떠나 안녕하세요, 떤떤이에요. 금일 이월 이 주차 업데이트가 진행되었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선비족과 흉노족 보스의 난이도가 하향되었습니다. 선비족과 흉노족 보스 몬스터들이 사용하는 체력 회복 기술의 수치가 하향되었으며 기술 재사용 대기시간이 증가했습니다. 악몽의 격전지 모든 난이도와 타락한 성채 쉬움 난이도까지 레이드 에이아이 매칭이 추가되었습니다. 치장용 도깨비 무기와 백호 무기의 변경 제작식이 제거되었습니다. 해당 외형 무기들은 착용 가능한 직업이 정해진 외형 무기이며 점검 전까지는 수선을 통해 다른 직업의 무기를 자신의 직업에 맞게 변경이 가능했으나 점검 후 현재는 변경 제작식이 제거되어 하실 수 없으니 꼭 참고해주세요. 필드보스 고래의 입장 방식이 이월 십칠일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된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십칠일 업데이트 이후에는 승선권과 암표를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 남아있는 승선권은 꼭 십칠일 전까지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십칠일 전까지 사용하지 못한 승선권은 붉은 보석으로 환급될 예정이라고 하며 입장 방식 및 자세한 내용은 십칠일 패치노트를 통해 안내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현재 진행 중인 빙고 이벤트의 재화인 빙고 뽑기권을 즐겨찾기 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토벌권 기부가 불가능한 레벨일 경우 문파 임무에서 토벌권 기부 임무가 받아지지도 않도록 개선되었습니다. 호패 강화 재료인 얇은 동판, 은판, 금판, 백금판의 아이템 설명에 획득 방법이 추가되었습니다. 상점 신규 상품으로는 성장시작 패키지와 첩첩비책이 추가되었네요. 첩첩비책 지름길은 다음 영상에서. 자, 여기까지 업데이트 내용과 상점 신규 상품을 알아봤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laughs> 업데이트네요. 저번 주는 아예 패치가 없었고 이번 주도 거의 업데이트인 것으로 보아 큰 게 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만간 궁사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Makes you wonder.